오! 아, 많이 넣어야지 맛있지, 솔직히.
아니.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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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차다.
구독, 좋아요, 알림.
아, 왜 이렇게 추워졌냐? 너무 춥지 않아?
근데 붕어빵이나 하나 먹을까?
붕어빵! 그래, 좀 붕어빵 먹으러 가자.
그 붕어빵이다.
붕어빵.
만약에 간장
몇 마리 살까?
9마리?
섞어드릴까요?
하다고 뭐예요?
크림이요.
네, 섞어주세요.
아, 맛있겠다. 근데 잉어빵하고 붕어빵의 차이가 뭐예요?
아니, 똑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붕어빵 대박. 와, 와. 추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어.
바닥바닥. 우리야, 뭐해?
나 배고파. 지난번에 사 먹었던 그 붕어빵 너무 먹고 싶어. 뱃속에 있는 애기가 열매가 먹고 싶은가 봐.
붕어빵.
어, 붕어빵 그거 또 먹고 싶다. 그때 먹었던 거 진짜 맛있었는데 그때 더 많이 살걸.
붕어빵을 엄청 먹고 싶어 지금?
오, 왜? 사다 주려고? 사다 주려고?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
잘 갔다 와. <laughs> 뭐야, 잠깐만.
붕어빵을 먹고 싶으니까 붕어빵 24시간 challenge를 해보자.
아, 어.
돌림판을 돌려가지고 나오는 대로 넣어서 먹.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피자 소스 나오면은 붕어빵 안에다 피자 소스를 넣고, 누텔라가 나오면 누텔라, 와사비, 팥, 야, 겨자, 치즈, 오, 이렇게?
그치?
오, 좋아, 좋아. 어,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재밌겠지?
어, 땅콩잼 나왔으면 좋겠다. 맛있을 것 같아.
고추장도 있어, 고추장.
아, 그건 사양할게. 자, 그럼 24시간 붕어빵 챌린지 시작! 아니, 이 많은 건 또 언제 준비했대? <laughs> 아, 별게 다 있네. 여기 붕어빵 팬까지 아주 야무지게.
피자소스, 겨자, 딸기잼, 땅콩잼, 누텔라, 믹스까지.
아, 이거 나오면 완전 핵동망일 것 같긴 한데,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는 붕어빵 만들기 세트가 있고, 그리고 별이 여기는 하나라서 이게 좀 쉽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애니한 물고기 한 마리만.
너도 붕어빵이 먹고 싶니? 이곳에는 붕어가 없어!
아, 그렇군. 슬프구만.
앙금, 팥이 들어있고 가루 하나가 들어있고, 이게 땡인데 하나에 물이 280ml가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왜 샀어?
이게 붕어빵 잘 만들어진다고 해가지고.
확실해? 나 이런 말 들어본 적 없는데? <laughs> 이 물 280ml에다가 붕어빵 믹스를, 붕어빵.
붕어빵이 좋아, 건빵이 좋아? 붕어빵, 호빵.
붕어빵.
붕어빵, 호떡.
그거는 못 정하겠다. 여기는 붕어빵 믹스, 그리고 얘는 와플 믹스로 해가지고 두 가지 맛이 있고, 이렇게 준비를 딱 해주고, 그럼 첫 번째 붕어빵 도전!
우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제발!
오.
제발! 제발 맛있는 거! 빡빡! 연겨자, 뭐 와사비, 뭐 불닭 이런 거 야심차게 준비한 것 같은데 운빨이다.
아니, 아직 2번 남았어. 점심은 일단 팥으로.
불을 살짝 올려주고 약불. 나 붕어빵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와플도 잘 될까? Wow, wow, wow. 우와, 넘친다. 꼬리까지 넣어주자. 꼬리, 꼬리, 꼬리.
여기까지.
빨리 채워. 가려. 넘칠 것 같아.
붕어빵.
넘친다. 역시 처음은 좋았어. 처음만 좋아.
덮어도 될 것 같아.
자, 이제 끝났어요. 이런 거. 헐! 그럴싸하잖아!
오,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라라라라. 오, 상당히 괜찮은데? 노릇노릇. 오, 두두두.
오,
자, 일단은 얘는 와플이에요. 와플 믹스로 만든 건데. 이미 이 안에 버터 같은 게 들어있나 봐. 난 풍미가 있는 거 먹고 싶다, 좀 고급진 거 먹고 싶다 하면 와플 믹스로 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 내가 넣었잖아. 원래 꼬리가 맛있는 거 알지? 점심 잘 먹었습니다.
짜잔.
자기야, 저녁 먹어야지.
<laughs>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아, 이번에 잘할 자신이 없는데?
한 번 더 돌려.
알았어, 돌릴게요. 자, 그러면은 저녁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녁 룰렛 이제 돌려야죠. 와, 24시간. 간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아까랑 좀 다르게 해야겠어. 살짝만. 덮을 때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딸기잼. 냄새 좋아. 머리, 몸통, 배로. 붕어빵 믹스를. 그렇지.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오, 붕어빵 달인 같아요.
뚜두두두두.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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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딸기잼 너무 탔다. <laughs> 이거 잠깐만. 여기는 괜찮아. 딸기잼이 좀 터지네. 자, 반을 한번 쫙. 너무 뜨거워. 우와, 딸기잼 봐.
와.
와플이잖아. 와플하고 딸기잼이랑 같이 먹는 거 알죠? 와, 이거 생크림만 있으면 완벽하다, 진짜. 와. 와, 아, 별미네? 아, 팥만 먹으면은 조금 지루할 수 있는 그 맛을. 아, 와, 아우, 맛있어.
일어나야 돼요. 아침이에요. 아침 9시에요. <laughs>
붕어빵. 아니, 어제 두 번 제가 붕어빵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소원 들어주시는 거예요?
삼시세끼.
실컷 먹으라고? 그러면 아침에는 솔직히 여기 요 피자 소스 요거 좀 나왔으면 좋겠고, 요거 아니면은 땅콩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잼.
네, 누텔라는 아침에 좀 과한 것 같고.
와사비 한번 기대하세요.
<laughs> 잠깐만요! 그럼 나 만약에 와사비 안 나오면 와사비 준비했잖아요.
응.
제가 해드릴게요. 겨자 and 와사비. 어때요?
아, 오케이.
본인이 먹는 걸로.
내가? 아, <laughs> 잠깐만.
아, 본인이 먹는 걸로. 내가 안 나오면. 오케이?
안 나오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콜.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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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피자, 피자. 아, 또! 한 번 더 돌릴게. 나 솔직히 팥 먹기 싫어. <laughs> 땅콩잼 먹고 싶어. 알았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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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 말고, 팥 말고, 팥 말고, 팥 말고.
짜잔.
아, 왜 또 팥이야. 한 번만 더. 33번, 세 번, 세 번.
한번, 오케이, 오케이.
세 번.
마지막.
진짜 세 번.
진짜 마지막.
하나, 둘, 셋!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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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겨자! <laughs> 겨자! 아니, 왜 여기서 한 칸 조금만 이렇게 이어가면 땅콩잼인데 하필 여기다 멈춘 거야? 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겨자 드세요.
그럼 제가 겨자 먹고 와사비 드세요.
아니죠. 왜?
와사비 한번 드세요. 와사비 콜?
와사비 궁금해요. 맛이
알았어요. 와사비 겨자 갑니다. 와사비 대 겨자. 과연 누가 더 맛있을지. 자, 요렇게 해주고.
아,
와우.
모양은 괜찮은데?
오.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왜 아닌 것 같아요? 아, 많이 넣어야지 맛있지, 솔직히.
아니.
솔직히 많이 넣어야 맛있지.
너무 많은데?
겨자. 됐어.
아니, 잠깐.
<laughs>
뭐라, 나만큼 넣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화끈하게. 아니, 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오, 색깔 좋다, 근데.
색깔은 뭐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매매, 매매.
좀.
아침부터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자, 그러면은 개봉 막두! 짠짜란! 오, 그동안 했던 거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이?
오, 와. 와, 진짜 최고.
<laughs> 여기 있다, 여기. <laughs> 냄새가! 아, 힘들다. 아, 많이 힘드네. 마음이 힘들어요. 나 겨자 와사비 아예 안 먹잖아.
냉채.
진짜 팔보채도 안 먹고 초밥 먹어도 나 와사비 찍어 먹지 않잖아. 아예. 난 냉면에도 겨자 안 넣어. 와, 와, 아, <laughs> 아침에 밥맛이 뚝.
경기
잠깐만. 한 입 크게 베어보겠습니다. 아, 내 코, 오, 야, 이거 너무 심한데? 너무 많이 넣었어.
비주얼 테러.
와, 이거 진짜 못 먹겠다, 이거. 와사비, 와사비. 우와, 우와, 와사비 장난 아니다. 맛있게 드세요. 초록팥이라고 생각하고 드세요. 삼켜야 되는 거에서 나 삼켰다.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